오늘 어, 교통의 손이자 발이 되고 있는 우리 모범운전자 이취임식에 누구보다도 오승근 구청장님하고 또 정치인들, 그다음에 의장님으로 가신 그 우원식 의장님, 김선호 의원님 사실은 오늘 오셔야 되는데 일정이 좀 다 겹쳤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열한 시에 또 의회가 이제 개원하다 보니까 저도 가야 되고 청장님도 좀 바로 가야 돼서 잠깐 좀 인사만 얼굴 좀 뵈러 왔는데 이렇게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볼 때 참 너무 열심히 고생을 하신 것 같아요. 다 자기 생활, 자기 그 일에만 매달려 하지 나머지 시간을 또 국민들 또 그 교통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는 그런 단체가 사실 흔하지가 않거든요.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네 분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취임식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회사, 국민의례, 내빈 소개, 감사패 및 감사장 수여, 전임 회장 이임사, 제십일 대 회장 인준서 수여식, 제십일 대 신종철 회장 취임사, 내빈 축사, 경찰서 모범운전자회 제십일 대 신종철 회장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과 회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태극기를 향하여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경찰서 우리 양진선 교통과장님 참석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 관리반장 박상만 우리 관리반장입니다. 예. 우리 구청, 구청을 먼저 소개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안진순서 소개하다 보니까 김숙기 교통행정과장님, 예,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용길 우리 행정팀장님, 예. 그다음에 우리 윤호상 우리 개인택시 우리 담당이고 주임이고 모험 담당입니다. 윤호상 주임, 예.
이제 이쪽에서부터 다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김순배 고문님 아시죠? 예. 저기 사진 있죠? 삼 대에서 오 대를 회장하신 김순배 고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다음은 여기 우리 모범 삼십일 개 지회 중에서 종암 회장님, 예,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음은 우리 옆 동네 도봉 회장님 박충구 회장 오셨습니다.
네.
참고로 종암 회장 이창수 회장님이십니다. 예. 그 다음 우리 조합의 이사들의 총책임자 이사회 반장 김정근 이사회 회장님 모십니다. 예. 그리고 노원 개인택시 노원 지부를 총 책임지고 있는 우리 최기호 노원 지부장님 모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이사님 어디 가셨죠? 김미건 이사님? 예. 우리 노원의 대의원이 여섯 분이 계십니다. 여섯 분 중에서 그 중에 또 우리 또 이사 대의원들 꽂힌 김미건 이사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 또 우리 조동락 우리 대의원님, 예. 그 다음에, 아, 대, 예.
안녕하세요, 조동락입니다.
그 다음은 박인규 대의원님.
네, 막내대요 박입니다.
우리 문행균 대의원 어디, 어디 가셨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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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앉아 계시네요. 문행균 대의원님. 예. 예. 우리 또 우리 민원을 총 책임지고 해결해 주시는 박춘순 민원실장님입니다. 예. 제가 눈에 보이는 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전 지부장이 오셨습니다. 한명석 전 지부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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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저기 담터에 우리 충전소 소장을 하고 계신 이대성 소장님. 예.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옆에 민원을, 주차에 대한 민원을 해결 가장 많이 해준 정원아 우리 심의위원님. 예, 참석했습니다. 아, 이 사진 찍고 계신 분 우리 기획실장 하셨는데 우리 양희성님 오셨습니다. 예. 대표 이사를 맡고 계시는 노동갑 대표 이사님이십니다. 예, 이렇게 참석해 주신 내빈들께 한 번 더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오승록 구청장님께서 의정의 일, 일정 관계로 김숙희 교통행정과장님께서 대리 수여하시겠습니다. 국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
감사패 서울특별시 노원모범운전자회 회장 김기현. 귀하는 노원모범운전자회 회장을 역임하면서 평소 투철한 사명감을 바탕으로 교통안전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여 교통질서 확립에 공헌하였으며 교통사고 예방 및 지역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감사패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노원구청장 오승록 대도.
서장님 대신하여 양진선 교통과장님께서 감사장을 수여하겠습니다. 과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감사장 노원모범회 회장 김기현. 귀하는 평소 경찰을 이해하고 적극 협조하여 오셨으며 특히 노원모범 운전자회 교통안전 활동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노원, 서울 노원경찰서장 이승열.
우리 그 노원구 또 더, 더 나아가 서울시 그 교통안전 활동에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신임 그 우리 신종철 회장님이시죠? 예. 아, 우리 신 회장님께서도 한 십여 년간 모범운전자의 활동을 하고 계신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통안전 활동에 적극적인 협조와 아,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동고동락을 해주신 우리 회원님들 진짜 고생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사실 봉사활동이라는 거는 이거는 내 자신이 비우고 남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을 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엔 사실 하기 힘들어요. 여기 이제 우리 시의원님, 공무원들 다 이렇게 계시지만은 진짜 우리 민간봉사단체 참 고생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서울연합회장도 어, 좋은 말씀을 해주시겠지만은 제가 지금 서울에 이제 우리 연합회장님 계시고 제가 사무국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모범운전자 활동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남달리 참 많은 애착을 갖고 관심을 갖고 열심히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듯이 우리가 여태까지 잘 이끌어 온 만큼 신임 우리 십일 대 신종철 회장도 잘 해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범 운전자회 성명 신종철, 귀하를 사단법인 전국 모범운전자연합회 서울지부 노원 지회장으로 인준함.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사단법인 전국모범연합회 서울 서울지부 지부장 박종팔.
어이, 축하합니다. 저기 메달은 제가 달아줘야 되는 겁니다.
네, 메달은 전임 회장님께서 어, 신임 회장님께 메달 달아주시겠습니다.
안 달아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과장님 나 잡아갈 거야. 열심히 하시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연합회 지회장 박종팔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노원지회 이취임식에 와보니까 정말 좋습니다. 가족적인 분위기로 전임 회장과 신임 회장이 화목한 가운데 이런 이임식은 제가 다니면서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노원지회가 앞으로 서울 삼십일 개 지회 중에 제일 으뜸가는 지회가 되실 것을 다시 한번 감축드립니다.
경례! 질서! 질서!
질서! 그럼 제가 취임사를 하겠습니다. 아, 바쁘신 와중에도 저 이, 이거 보고 하겠습니다. <laughs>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어, 귀한 발걸음 해주신 에, 내외 귀빈 및 회원 여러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노원모범 제십일 대 회장 신종철입니다. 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노원구민과 서울시민을 위해 교통봉사활동으로 수고하신 전임 김기현 회장님과 그 정부, 그 집행부에 감사를 드립니다. 회원 여러분, 사랑과 애정으로 노원모범 운전자회를 지원해 주신 우승록 구청장님과 회원의 애로사항을 항상 해결해 주신 이승열 서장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저 또한 회원 여러분과 지역사회 교통봉사활동에 앞장서서 전임 집행부에게 누구가 되지 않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취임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행복한, 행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취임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동각 복지법인 대표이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김기현 노원 모범운전자 회장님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 운전자 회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자타가 공인하시는 분이죠. 이분은 달변가이지만은 또 조직활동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선두주자입니다. 그리고 후임으로 신종철 회장님, 김기현 회장님의 본을 받아 잘 하시리라 믿고요. 어, 사실은 모범운전자에는 수직 조직이지만은 우리 조합은 수평 조직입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범 회장으로 취임한 우리 신종철 회장님, 참 이십 년 동안 열심히 기다려오고 열심히 너무 감회가 깊습니다. 앞으로도 노모범을 위해서 힘써준 우리 노모범들 아무튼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관내에 좋은 평판을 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해의 모든 면을 여러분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전임 회장과 신임 회장님이 잘 손을 맞춰서 이끌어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고생 많이 하시고 수고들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신임 회장과 내빈께서 함께 기념 촬영을 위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이 그 유월 사일 날 당선이 돼서 오늘까지
속에 서성이는 그 집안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안.